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죽었다 깨나도 하나의 마음으로 되어 있다. 예, 여기 이제 출발이에요. 예. 본인의 마음을 가지고 출발. 자, 한 가지 비를 어떻게 내리는지 오늘 잘 보셔야 돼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평생 한 가지 비로서 여러분 인연들에게 노란 꽃, 빨간 꽃, 붉은 꽃을 다 피게 만들 수 있다. 자, 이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마음이 먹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. 어떤 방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. 예, 사람마다 취하는 방법이 다르고 인연이 달라서 어떤 걸로도 자기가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려운 거를 모르기 때문에 쉬운 것만, 자, 마음을 사용 안 할 때 이렇게 하나 마음을 공부하시고, 하나는 마음을 사용할 때 공부를 이렇게 하시는, 마음을 사용할 때를 사용 안 할 때를 분별을 안 한다. 분별 안 할 때 공부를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사용한다, 분별한다. 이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됩니다. 자, 마음을 사용 안 하면, 자, 옳다, 그르다. 이 시비 분별이 있을까요, 없을까요? 없다. 마음을 사용 안 하면 실패가 있을까요? 장애가 있을까요? 없다. 자, 여러분들이 옳으니 그러니 해서 다투는 것은 마음을 사용 안 할 때 이야기가 아니고, 즉 분별 안 할 때 이야기가 아니고 분별할 때. 사용하면 옳고 그름이 있고, 그게 뭐 잘한다 못한다가 있고, 사용했으니까 실패다 장애다 이런 게 나온다. 자, 이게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동그라미를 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에 안 든다고 할 수 있고, 이렇게 다른 색깔의 꽃이 피기 시작. 자, 하얀 꽃은 어떻게 해서 피는가? 꽃을 잘 보시라고. 하얀 색깔이 밖으로 나왔다. 밖으로. 그러면 하얀색을 받아들였단 말이에요. 배척했단 말이에요. 밀어냈단 말이에요. 이걸 잘 보라고. 하얀 꽃은 하얀 색을 밀어냈어. 밀어내서 밖으로 하얀 게 나왔다. 그러면 나머지 색깔은 어떻게 했단 말이에요? 다 받아들였다. 자, 하늘에서 비가 하나 내리는데 그 비 속에는 빨주, 노초, 파남보 색깔이 무지개 색깔뿐만 아니라 5만 가지 색깔이 다 들어있는데 나머지 색은 자기가 다 오케이 하고 기분 좋게 받아들여. 덕분입니다 하면서 받아들였는데 하얀 놈은 마음에 안 든다고 딱 밀어내. 그게 이제 하얀 색깔만 보여. 다른 거는 다. 자, 그 다음에 빨간색도 다른 색은 다 받아들였는데 빨간색은 자기가 마음에 안 든다고 밀어내서 빨간색이 나왔다. 이걸 여러분들이 잘 알아야 돼. 이게 그 꽃의 정체성이다. 그 꽃만의 특징이다. 다른 꽃과 다른 차이점이다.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사실은 마음에 안 든다고 밀어냈는데, 예. 자, 노란 꽃은 다른 색은 다 수용하고 받아들였는데 노란색은 마음에 안 든다고 딱 밀쳐내는 거예요. 밀쳐내. 그래서 노란 게 밖으로 딱 나오게 돼. 이 색을 잘 아셔야 된다. 여기 계신 여러분은 어떤 색깔을 가지고 계시는가 봐라. 자기가 밀어낸 색이 그 사람의 정체성이에요.